약은 약사에게, 헬스장 마케팅은 헬마정에게. 안녕하세요. 피트니스 마케팅만 파는 헬마정입니다. 전재산 몰빵해서 헬스장 필라테스샵 차렸는데 마케팅 제대로 하는 걸까? 혼자서 해보려고 애써봤지만 아무 효과도 없어. 홍보 대행사만 기웃기웃. 말은 마케팅 전문가라고 하는데 막상 소개글도 제대로 못 쓰는 대행사, 헬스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 대행사, 에이아이처럼 찍어내기 바쁜 대행사, 이런 대행사에서 하는 마케팅이 과연 헬스장 매출로 이어질까? 헬스장 매출로 직결되는 마케팅 대행의 비밀, 지금부터 알려줄게. 첫 번째, 빙의 입각의 원칙. 헬스장을 운영하다 보면 머릿속으로 무수히 많은 아이디어가 떠올라 카톡이나 메모장 여기저기에 적어놓기도 하지. 하지만 이 아이디어 적재적소에 써본 사람 아마 없을 거야. 나는 이런 아이디어를 산발되어 있는 점이라고 말해. 선으로 연결되지 않고 점으로 있다 사라져버리지. 그래서 이 산발되어 있는 아이디어를 하나의 문장, 한 편의 글, 매끄러운 스토리텔링으로 완성시키는 것이 바로 헬스장 마케팅의 핵심이야. 하지만 우리는 수업도 해야 하고 회원 상담도 해야 하고 이미 이십사 시간이 모자른 삶인데 아이디어 정리할 시간이 있냐는 말이지. 그래서 헬스장 마케팅을 정말 잘하는 업체는 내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온 거 아니야? 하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내 아이디어와 마케팅의 접점을 잘 찾지. 이게 바로 빙의 입각의 원칙이야. 내 생각을 잘 정리해서 마케팅에 녹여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두 번째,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내가 대학 진학을 준비할 때 얘기야. 체육학과를 간다고 하면 어른들은 체육선생님 하려고 태권도 도장 차리려고 딱 두 가지 진로만을 물어보셨어. 이 말은 바로 본인의 전문 분야가 아니면 해당 업종이 얼마나 세분화되어 있는지 모른다는 뜻이겠지. 우리가 운영하는 헬스장, 필라테스 역시 꽤 세분화할 수 있어. 재활, 다이어트, 체력, 스트렝스, 체형 교정, 컨디셔닝, 선수 트레이닝, 보디빌딩 이렇게 말이야. 물론 일반인은 모르겠지. 그런데 말이야, 마케팅은 어떨까? 마케팅도 역시 전문 분야가 있어. 하지만 대부분의 대행사들은 마구잡이식의 영업과 대행을 진행하지. 속된 말로 얻어 걸려라 전략인 셈이지. 헬스장의 헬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헬스장 마케팅을 한다고 생각해봐. 적재적소의 디테일한 상황 묘사 같은 건 꿈도 꿀 수 없어. 그래서 헬마정은 피트니스 마케팅만 파지. 오직 필라테스, 헬스장 마케팅만 대행하는 거야. 피티 상담하면 카드 현금 동일가에 놀라는 이유, 피티 십 년째 시간당 오만 원이 된 이유, 헬스장 기구가 당장 당신에게 중요치 않은 이유. 제목만 봐도 느낌이 오지. 헬스장에 대해 정확한 전문 지식이 없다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카피거든. 약은 약사에게, 헬스장 마케팅은 헬스장 마케팅 전문 대행사에게. 이제 알겠지? 자, 이제 헬스장 마케팅 누구에게 맡겨야 되는지 감이 좀 올 거야. 오늘 말한 두 가지 기준만 세워도 어중이 떠중이는 골라낼 수 있어. 우리의 피 같은 돈 이왕 쓸 거면 제대로 쓰자.